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은 가정의 달 마지막 주일. 정말 이렇게 5월을 맞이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가정의 달 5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렇게 오늘은 가정의 달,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과 그 가정의 자녀들은 기업이요 선물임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시편 127편과 128편은 특별히 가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물론 다른 성경에서도 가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이 127편, 128편의 시편 말씀은 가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교훈하는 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친히 세우신 두 개의 기관이 있어요. 그 두 개의 기관이 있는데 하나는 가정입니다. 또 하나는 교회입니다. 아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양육하시며 영적인 일들을 이루시는 은혜. 그래서 두 기관이 있는데 가정과 교회라 말씀드립니다. 그 중에 가정을 통해서는 개인의 인격과 습관을 완성하여 바른 삶과 인생의 보람을 누리게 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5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말해요. 세상 사람들은 5월을 계절의 왕이라 라고 말하기도 해요. 초록이 무성한 아주 왕성한 날의 달. 그래서 12개월 중에서 5월을 최고로 꼽는다라는 말로 계절의 왕 5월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5월을 아주 좋은 달, 그렇습니다. 가정의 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 그렇습니다. 두 기관을 세우신 하나님, 첫째는 가정이요, 둘째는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를 따라서 경건하고 거룩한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 은혜 아래 감사가 넘치며 잘못된 것은 회개하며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오늘은 시편 127편과 128편을 주제로 말씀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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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특별히 가정과 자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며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라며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친히 세우셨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두 개의 기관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가정입니다.
가정, 교회, 교회.
또 다른 하나는 교회이다라고 앞서 말씀드렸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오늘은 가정, 정말 귀한 기관, 가정.
아멘.
그래서 그 가정의 자녀들이 교회에 모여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승리해 나아가는 은혜의 가정의 달이 되시고 삶이 되시고 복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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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말씀에서는 가정의 중요성을 정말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시편 127편과 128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자녀의 정체성과 부모들의 의무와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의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특별히 127편 3절에 보면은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아멘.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고 127편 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이 의미하고 가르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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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말씀에요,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가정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창세기 2장 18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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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흙으로 빚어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누구를요? 아담을 만드셨어요.
아다.
그런데 혼자는 외롭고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고 창세기 2장 18절에서 말씀하시면서 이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아담의 혼자 사는 것이 보기 좋지 않아서 그를 돕는 여자를 만드시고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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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태복음 19장 6절에서도요. 신약 말씀 마태복음 19장 6절 말씀에서도요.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예수님께서도 짝을 지어 주시되 하나가 된다는 것을, 그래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멘. 아멘.
그렇게 신약 마태복음 말씀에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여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담이 외롭고 혼자 살기 어려우니 여자 하와를 아담의 갈빗대를 취하여 만들어 주셨잖아요.
아멘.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짝지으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나눌 수 없다. 그래서 마태복음 19장 6절에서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아멘. 아멘.
출애굽기 12장을 읽어보면 유월절 제도를 말씀하면서 가족들이 함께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21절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가족들을 위하여 가족대로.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가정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2장에서는 유월절 제도를 말씀하면서 가족들이 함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가정의 중요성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축복과 가정을 연관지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임을 확실하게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시편 25편 12절 말씀을 보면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은 그 자손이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르쳐 주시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이 돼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아멘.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24시간을 잘 보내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누가복음 19장 9절에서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누가복음 19장 말씀에서 삭개오의 집을 방문하신 예수님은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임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복과 가정을 연관지어서 말씀하고 있어요. 삭개오의 집도 한 가정을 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에서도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구원을 받으리라고.
아멘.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우리 가정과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구원받아 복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 예수님을 믿으면 그 결과는 가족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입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위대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가정을 통하여 축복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 그래서 가정이 축복의 통로, 복된 가정이 돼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 자신의 가정들을 아주 아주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가정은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축복의 통로이기 때문에 말씀 위에 세워가며 거룩하고 경건한 가정을 이루도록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야만 해결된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2절 127편 2절을 보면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 말씀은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이 말씀은 뭘 말을 하는 거예요? 네 뜻대로 네 맘대로 네가 돈을 쫓으며 살아간다 한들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하나님께서 때와 장소와 뜻에 따라 열심히 할 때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 주셔야만 그 복이 넘치는 것이고 채워주신다는 사실이며, 그래서 하나님 은혜 아래 잘 때는 자게 해주시고 쉴 때는 쉬게 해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맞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가정을 소홀히 여기는 것을 사실상 경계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는 각자 자신의 가정을 거룩하고 경건하게 지키고 보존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무리 우리 대한민국에 이혼율이 많고 자살이 많은 세상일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기독교인들, 그 가정과 자녀됨에 마땅한 삶이 주어져야 되겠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며 책임임을 알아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바른 신앙으로, 바른 삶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정말로 잊지 말고 가정의 달을 이제 마무리하며 우리가 항상 가정의 달, 그때만 가정이 중요하다 이게 아니라 년년 내내 우리의 삶이 가정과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은혜, 그래서 내 가정이 튼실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127편 3절에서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128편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128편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예 암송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므로 자녀의 가치를 말씀하고 있는 128편 말씀을 우리는 잊지 않고 그 가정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여호와의 주신 기업, 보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유업이며 분깃, 재산이란 뜻인데 우리에게 주신 자녀가 유업이요, 분깃이요, 재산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자녀가 인간의 노력이나 혹은 우연히 생겨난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 축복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뭐라고 보셨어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그래서 손녀나 손자가 더 이쁜 거잖아요. 자식의 자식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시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라는 것을 정말로 깨달아 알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은혜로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잊지 않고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녀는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축복이에요.
아멘.
기업이에요. 유업이에요.
아멘.
재산이에요. 선물이에요.
아멘.
우리가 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나눠주신 선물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자녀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그의 모양이나 생김새, 자질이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나눠주신 축복임을 감사해야 한다는 사실이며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녀는요, 선물이에요.
아멘.
그 선물을 하나님께서 주셨으므로 기쁨으로 받아 잘 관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승리해 나가는, 그래서 기업을 번영시키는 은혜가 있어서 오늘 시편 128편 6절처럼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라고 말씀하시는 은혜가 넘쳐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평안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특별히 또 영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평안교회 백미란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되는 영향력이 있을 때 함께 은혜 받으시고 정말 튼실한 가정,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선물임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에 사랑하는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자녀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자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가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여호와께로부터 주의 주신이라는 표현을 127편, 128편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철저하게 자녀의 소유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야훼이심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자녀는요, 철저하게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아멘.
내가 맘대로 한다는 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사랑으로 인도하며 하나님 은혜로 양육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깨우치게 하며 은혜가 넘치는 귀한 삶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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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습니까? 가정의 달 5월 26일 주일 예배가 우리 5월을 마무리하며 마지막 5월 마지막 주일에 우리는 교회가 교회되어야 되겠고 가정이 가정되어야 되겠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지금 현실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습니까?
아멘. 아멘.
문제가 있습니까? 자녀들을 통하여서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아뢰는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내 방법, 내 생각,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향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는 우리의 삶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5월 26일 마지막 주일로 영광 올려드릴 때 가정의 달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간구하고 기도하는 부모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으로 우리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며 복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각 가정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의 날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은혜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가정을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려고 교회에 모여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귀한 은혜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